모니터리 뭐라고요? 왜, 왜, 왜? 뭔 소리지? 자, 시작할게요. 톱치 뗐잖아. 뗐는데? 이상하다. 어, 맵은 그렇게 안 좋아요. 인성존도 잘 뚫렸고, 인성존이 좌측으로 뚫리냐 우측으로 뚫리냐에도 차이가 있는데 이쪽으로 뚫리면 살인마한테 더 불리해요. 이쯤 있을 것 같은데. 아, 내 마음이 아프다. 되게 불리하네요. 야, 이거 안 그래도 한국인 많아서 되게 빡센데. 음, 큰일 났네요. 여기 뛴 사람 한 명 뛰어서 어디로 갔나? 안으로 들어왔네. 들어와서 여기서 뛴다. 바로 내리지 않을까요? 이거 안 내리네. 아! 아, 진짜 좀만 잘하지. 뭐야, 뭐야, 뭐야. 뭐 하는 거야? 저 어그로 세팅이어가지고 잘할 줄 알았는데 꼭 그런 건 아니네. 되게 진짜, 진짜 전형적인 어그로 세팅이거든. 칼자한테 맞고요. 아, 사람을 칼로 찔러? 잠깐만, Enduring 쓰고. 이거 글로 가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샤! 들고요. <laughs> 그냥 이뻐서 입은 거라고? <laughs> 그럴 수도 있어. 근데 후레쉬 세팅 하는 거 보니까 약간 어그로를 끌려고 하는 친구인가 봐요. 전형적인 하-, 어그로 세팅이잖아. 아니네, 후레쉬는 여기서 먹었네. 저게 저렇게 맨날 들고 잘하던 한국인들이 예전에 있었어요. 아, 발전기 두 개 미쳤다 진짜. 발전기 속도 어떻게 하냐. Ruin 초반에 파괴돼서. 일단 저쪽으로 뛰는 모습이 보였으니까 여기 한번 견제를 하고요. 너무 멀기도 하다. 지금 개같, 개같은 애임 진짜. 겁나 못 던진다. 이건 반성해야 됩니다. 이거. 아, 이건, 이거는 괜찮아요. 이건 잡을 수 있습니다. 이 친구가 그래도 잘 잡혀줘서.
이거 죽었죠? 열쇠 들은 것 같은데 지금? 살짝 봤는데 열쇠인 것 같은데. 일단 여기서 게임은 어... 절반 정도 내가 가져왔고요. 다시 오 대 오 정도로 가져왔고요. 요거 안 놓치면은 둘 다 무사히 넣으면은 내가 유리하지. 육 대 사로. 나왔다. 평타 쳐서 저건 그 뭐냐 돼지펑 묻히고요. 돼지펑 묻으면은 공속 이십오 퍼센트, 이, 아 맞아, 치료 속도 이십오 퍼센트 감소. 어, 어디로 갈란가? 열쇠 있는 거 맞네요. 여기 잘 피했다. 이번 이거 평타로 잡고, 아 데드하드 뒤 보는 거 보면 데드하드 생각했어야 되는데. 요거는 딴 거 버리고 이 친구를 잡는 게 맞겠죠? 그럼 안정적으로 안쪽에다가 집어넣어서 이번 걸면은 죽었던가? 두 번째인가? 걸고요. 자, 그래도 많이 가져왔다. 진짜 힘들어질 판이었는데 많이 가져왔어요. 여기 근처에 한 명 있었죠? 숨을 데가 워낙 많아서. 죽었다. 죽었다. 들고요. 멀리 갔으니까 저 친구 기다려봐요. 안 갔는걸. 들어갔나? 아, 옆에 사람 맞아. 이거 똑같이 똑같은 에임으로. 야, 이번엔 왜 쟤가 맞아? 참네 이거. 이거는 도끼 충전한 다음에 다시 저격. 아, 방금 삐뚤어졌어요. 턱 걸리면서 삐뚤어졌어요. 요거는 멀리 달려갔을 거니까 여기다 걸면요 보일 거예요. 이 픽 자일이 없었나? 어, 바칠로 안 보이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 픽은 일단 냅두고 여기서 충전 한번 다시 하고. 그러게, 진짜 난전이다. 삼 픽 치료 완료.
발전기 체크 한번. 거의 안 맞았어요. 멀리 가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. 저 끝에 거 돌렸고. 이 픽 아직도 지렁이거든. 이, 이 근처에 있다는 거야. 그니까 못 살렸지. 방금은 왜 그냥 때렸으면 되는데. 음, 홍대병 걸려가지고. 야, 잘 피했다. 잘하죠, 한국인. 방금 거 좀 더 저, 저기 지금 치료했다. 지금 치료하는 하는 거 쩔, 쩔로 갔구나. 요건 얘는 아마 처음 걸리는 걸 텐데 잘 써야 돼요. 뺍시다. 여기 치료하고 있거든. 여기서 다 잡으면 돼요. 누구 잡냐, 잡아야 되냐면은, 이 핑 뭔데 계속 지렁이야? 누, 뭐, 뭐 하고 계세요 여기서? 아니, <laughs> 아니 왜 안 구하러 온 거야 애들이? 그리고요. 근처에 두 명이니까 요거는 저기는 너무 먼 거 같고 이쪽 견... 이거 왜 숲, 숲의 소리? 처음 본다. 아, 처음 보는 건 아니구나. 열쇠니까 잘라줍시다 빨리. 캐비넷 또 보입니다. 들고요. 구면이구나. 일응, 이응 다시 걸고, 음, 시계 상태에서 들어간 거야. 여기서 충전해 준 다음에 이거는 넘어왔다 게임이. 저것만 잘 지키면은 충분히 넘어왔어요. 이 층 지키면서 요거 한 발로 차주고요. 이 층 지키면서 얘 킬하면은, 아 근데 아직도 오 대 오인 것 같다. 어, 생존자들도 아직 못 해먹을 정도 아니야. 이거 이거 많이 돌렸네. 한번 내려왔어요 한 명. 저거 치료하는데 좀 많이 걸리지. 라라라나나. 누구세요? 오른쪽으로.
좌측으로 왔나요? 쭉 갔다 앞으로. 잡고 얘 걸면은 마무리. 들어서 이, 이 친구 켜졌고, 하나 둘 셋. 도끼 일단 멀긴 한데 일단 위치 하나 보는 게 중요해요. 안 보였고요. 건물 안에서 치료를 한다고 치면은 우리가 좀 압박을 합시다. 이렇게 이 층에서 치료 중. 충전 한 번만. 신음소리 들리죠? 여기서 뭐 하는 거지? 이거 약간 후회. 이거 한 명 더 있잖아요 저기. 신음소리 두 개였어요. 어? 아닌가? 그냥 얘가 해가지고 뛰쳐나온 건가? 난 신음소리 두 번으로 들었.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? 저기 있다. 여기 뒤에서 치료 중이죠. 한 대, 두 대. 나이스! <laughs> 됐다 됐다. 좋다 좋아. 와, 개구멍 여기였네. 얘한테 칼찌 안 맞았거든? 칼찌 썼죠. 와, 칼찌 칼찌 네, 네 개였나요? 세 개였나요? 칼찌? 삼 칼찌였네요. 모니터에다 점 찍어놓고 던지는 거 아니에요? 아닙니다. 근데 그거 하면 진짜 효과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어디서 잡았지? 어디서 잡았는데? 아, 살아, 살아나갈 수 있, 있겠는데. 근데 내가 개구만 지키면은, 내가 개구만 지켜도. 어디 갔을까? 야, 방금 진짜 잘 봤다.
아, 깜짝이야. 보글보글 소리. 이거 이 층 한번 가보자. 여기 한 바퀴 계속 돌았는데 없, 없는 거 보니까 이 층일 수도 있어요. 아, 이 층도 없는데. 음, 돌았, 있었으면은 신음소리가 들렸겠지, 맞지? 위로 올라가서 지렁이 기어다니는 거 한번 봅시다. 없다, 없어. 어, 이거 말아 죽겠네. 음, 그 스택은 다 모아서 크게, 크게 상관없습니다. 맵 끝 끝 없고요. 지렁 그냥 기어다니고 있을 것 같은데. 말라 죽었다. 잘 봐. 아, 지제. 어, 지금도 좋네, 와인드업 세팅은. 보자. 근데 한국인 친구는 확실히 잘했죠.
게임하시는 거 보면 살구님 진짜 데바데를 하기 위해 태어나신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엘에스님 천 고마워요. 노래 틀고 한번 봅시다. 음. 지나가면서 순간적으로 봤거든? 지금 보면은 해봐요. 이거 합니다, 이거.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 있어요. 어, 이, 이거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? 하면서. 들었. 일단 평상시 배속으로 보자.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? 지금 보이잖아. 있다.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? 여기 있다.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? 다시 처음부터. 아닌가? 그냥 얘가 해가지고 뛰쳐나온 건가? 난 신음소리 두 번으로 들었. 방금 지금 내가 여기서 눈치챈 거야, 지나가면서. 난 신음 갑자기 말이 없어지잖아. 소리 두 번으로 들었. 신음소리 두 번으로 들었. 난 신음소리 두 번으로 들었. 여기서 찾, 찾아보는 거지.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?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근데 이게 이게 그러니까 저기를 계속 살펴본 게 아니라 지나가다가 살짝 보였어요. 살짝. 지금 보면은 말이 사라지는 타이밍. 난 신음소리 두 번으로 들었. 이거를 영 점 이오 배속으로 봅시다.
자,
아, 신소리 두 번.
이거 맞나요? 방금 내가 찝어준 거 맞, 맞을걸? 지나가면 살짝 보였잖아.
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?
맞네. 어.
여기 있다.
음. 지지.
여기 뒤에서 치료 중이죠.
됐어, 됐어. 이건 쉬웠다. 음. 쉬웠는데 순간적으로 지나가면서 보는 거 어려웠다.
한 대.
얘가 그 반복적으로 계속 움직여가지고 이건 그러니까 손이 움직이는 게 있어서 보면 꿈, 꿈틀꿈틀 움직입니다.
그죠? 여기 있다. 난 쓰는 소리 두 번으로 들었. 방금 뭐 지나.
에, 에,
난 쓰는 소리 두 번으로 들었.
인가?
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?
여기, 여기 지금, 지금 손, 손, 손을 여러, 열심히 움직이고 있죠.
여기 있다.
치료하는 자일 모션. 제제 S.
여기 뒤에서 치료 중이죠.
다음 번 갑시다.